한국의 일본은 일선 아니야.
韓国、日本は一線ではない。
지금 미국은 일선이에요, 일선.
今、美国が一線だ。
그러니까 한국의 일본은 이번에 우리 11월 달에 가지만 한국의 일본은 일선 아니야.
だから 韓国、日本は11月に帰るんだけども、韓国、日本は一線ではない。
지금 미국은 일선이에요, 일선.
今、美国が一線だ。
여러분, 한국의 일본 아무리 난리 쳐도 아무 소용없어 지금.
皆 さん、韓国、日本がどんなに騒いでも何の役にも立たない。
그러니까 2024년에 팀들 짜고 여기 와서 우리랑 트럼프 대회들 참석하고 트럼프 위해서 기도해.
2024年にチームを組んで、ここに来て、ウリとトランプ大会に参戦し て、
미국의 일선에서
トランプのために祈祷せよ。美国の最前線で。
일본 한국은 지금은 뭐 할 수 없어.
日本、韓国は、
미국이 죽으면.
美国が死ねばどうしようもない。
뭔지 알겠죠?
どういうことか分かったね。
일본 한국 교회도 여러분도 짜고 그런 정성팀들 만들고 여기 와서 미국 위해서
だから日本、韓国教会も、皆さんも組んで、せいせ いチームを作って、ここ美国で強く祈祷し、
기도하고 세계 우리 메가 랠리들 트럼프 대통령 지지하면서
ウリ、メガラリーをトランプ大統領支持しながら
나아갈 수 있도록 그런 기도팀들 준비하셔야 돼요.
出ていくことができるように、祈 祷チームを準備するべきだ。
그러면서 미국 위해서
そうしながら、美国のために、美国のために激しく祈祷するべきだ。
미국 위해서 심하게 기도해야 돼요. 2024년 4년을 잘 넘어가지 못하면 세계
2024年をよく超えることができなければ、
멸망,
世界が滅亡する。
세계 대전, 세계 경제 위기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전 세계 폭군주의가 덮어요.
世界大 戦、世界経済危機だけじゃない。全世界を暴君主義が覆うだろう。
그러니까 2024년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だから2024年は大変重要だ。
어떠한 해보다 우리 모든
どんな年よりも、ウリが
커뮤니티들이 자기 정성팀들 만들고 짜고 매달마다 한두 명이든 한두 명이든 10명이든 100명이든 상관없이 팀들 짜고 <clears throat> 우리랑 여기 와서
す べての教会が 自分の 生成チームを作って、毎月ごとに1人でも2人でも10人でも100人でも関係ない。チームを組んで、ここに来て、
메가 트럼프 랠리들 참석하고 세게 기도할 수 있는 그런 팀들 준비하셔야 돼요.
ウリとメガトランプラリーに参戦して、強く祈祷する、そういうチームを準備するべき。
여기는 일선이에요, 미국.
ここが一線だ、美国が。
미국에도 많은 폭동들과
美国にも多くの暴動やそういうものが起きるだろう。
그런 부분들이 일어날 거예요. 특별히 2024년 6월 달 후에 그거는 본격적으로 트럼프는
特別に2024年6月のちから、それは本格的にトランプが
좌파 후보자랑 싸우게 돼요.
左派候補者と戦うようになるだろう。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6월 달부터 11월 달까지 그 5개월 동안에 미국은 완전히 날려버려요.
だか ら本格的に6月から11月まで、その5ヶ月の間は、
아마도 폭동들과 트럼프 암살하려고 뭐 그런 내용들도 많이 날 수 있어요.
美 国は完全に大騒ぎだ。おそらく暴動とトランプを暗殺しようと、そんな内容がたくさん起き得るだろう。
그러니까 아주 위험할 거예요.
だからとても危険だ。
우리는 아주 위험한 부분들의 정성 들이니까 그것을 알고 와야 돼.
ウリはとても危険な部分に聖性を捧げるんだから、それを知ってくるべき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생사를 초월하는 아버님을 알고 우리는 그리스도를 아니까 우리는 생사를 초월하는 사람들
だから、ウリは生死を超越したアボニも知り、ウリはキリスト知ってるんだから、ウリは生死を超越したものになるんだから、ウリは
되니까 우리는 그 두려움과 죽음을 두려우면 안 돼.
恐怖と死を怖がってはならない。
지금 세계가 죽어가고 있어.
今世界が死にかけているんだから。
엄마인데 알겠죠?
どういうことか分かったね。
2024년 때에 정성팀들랑
だから、2024年に
트럼프 트럭 갖고 우리
生成チームとともにトランプトラックを持ってウリマガ
MAGA 일선, MAGA 랠리 일선에 나가서 기도 정성할 거.
ラリー最前線に 出て
아마 나쁜 놈들이 그 트럭 보면 아마 총으로 쏠 거야.
祈祷生成して、多分悪い奴らがトラックを見たら銃で撃つだろう。
그런 위험한 폭동들과 그런 내용들 많이 있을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전 세계 식구들이 다 뭐 5개월 동안에 못 오지만 <clears throat> 그래도
そういう危 険 な暴動やそんな内容が起き得るだろう。全世界の宿たちが5 ヶ月の間滞在はできないけれども、チーム別に
팀별로 오면서 팀별로 여기 정성 들이고 다시 일본 갔을 때 기도 정성 팀 될 텐데 일본 한국은 일선 아니야.
来なが ら、チーム別 に聖性を捧げるんだけれども、日本、韓国は一戦ではない。
지금은 미국에 이겨야 돼 우리.
今、美国が勝つべきなんだよ。
미국에서 이기지 않으면은 한국 일본의 소용.
美国が勝てなければ、韓国、日本は何の役にも立たない中国の奴隷になってしまう。
중국 노예들 돼버려. 그러니까 미국을 살려야 돼.
美国を生かさなければならない。
미국을 살리고 트럼프 대통령을
美国を生かして、トランプ大統領を2024年に
2024년 백악관 다시 들어갈 수 있게 모든 시민들이 사실 전 세계 시민들이 정성들이
白馬館に再び入ることができるように、すべての市民たちが、本当は全世界の市民たちが聖性を捧げるべきだ。
할 수 있는 거 다 하고
できることはすべてしよう。
뭔데 아시겠죠?
ということが分かったね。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앞두고 있으니까 기도 정성 금식들 빨리 시작하셔야 돼요.
だから、そういうことを前にして、祈祷聖性禁食 を早く始めるべきなんだね。聖性チーム、祈祷チームを早く立てて、
정성팀들, 기도팀들 빨리 세우고 2024년 6월 달부터 이제
2024年6月から
마가랄리 투어들이 나타나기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니까 그런 것들 이제 정성팀들랑 같이 정성 들이고 실천하면서 하나님의 왕국의
マガラリツアーが本格的に始まるから、聖性チームと一緒に聖性を捧げ、実践し、ハナニムの王国の音だ。
소리, 소리와 기도 소리와 나팔 소리와 승리의 소리.
音というのは、祈祷の声と、ラッパの音と、勝利の声だ。
그 마가랄을 덮고 미국을 덮고 미국이 올바른 길과 미국이 바로 서고 세계의 전쟁을 빨리 멈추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빨리 평화 만들고 중동 빨리 평화 만들고 미국이 다시 1등 superpower 될 수 있도록 트럼프 대통령을 당선시켜야 돼.
マガラリーで覆い、美国を覆い、美国 が正しい道にまっすぐ立ち、世界戦争を早くやめさせ、ウクライナ、ロシアを早く 平和を作り、中東も早く平和を作 り、美国が再び世界一のスーパーパワーになることができるよ。トランプ大統領を当選させるべきなんだよ。
뭐만데 아시겠죠?
どういうことか分かったね。
그 일본 한국 팀들도 준비하셔야 된다고.
日本韓国チームも
지금부터 준비하시라고.
準備するべきなんだね。今から準備してください。
알겠나요?
分かったね。
예. 그러니까 그러한 위험한 때이기 때문에 모두가 서로서로 위해 기도해야 돼요.
だから、そんな危険な時だから、みんながお 互いのために祈祷するべきだ。
서로서로. 성전 다른 사람들 미워하고 싫어하고 그러지만 그래도 그 사람들 위해서 기도해야 돼.
聖天シックは他の人を憎んだり嫌ったりするけれども、その人のために祈祷するべきなんだね。
서로서로 천일국 문화는 우리는 다 경찰과 군인이기 때문에 서로서로 응원해야 돼.
お互いに天一国文化は、우리はみんなが警察であり軍人だから、お互いに応援するべきだよ。
서로서로 응원하고 서로서로 더 많은 정성 들이고 2024년 트럼프 대통령 반드시 당선할 수 있는 그러한 일편단심
お互いに応援し、お互いにより多い精誠を捧げ、2024年トランプ大統領必ず当選できるように、そのような一片単身
기도와 정성을
祈祷と精誠を
올리고 싶은 천일국 백성과 종족왕과 왕비 되고 싶으시면 다 같이 일어서시고 두 손 들고 아버지께 큰 박수를 보내면서
お捧げしたいという天一国のペクソンと相続王と王妃になりたければ、一緒に立って両手を挙げてアブジに大きな拍手を送りながら、
더 큰 박수!
もっと大きな拍手。
자,
さあ、ではこれで
그것으로 찬양을 올려봅시다. 자.
찬양をお捧げしてみましょう。